안녕하십니까. 돈서퍼 투자 이야기의 돈서퍼입니다. 금일 코스피가 굉장히 많이 하락했습니다. 2%, 2.4%대 빠지면서 1800 초반대까지 거의 내려간 수준이고요. 코스닥도 비슷하게 2.69%까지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어제 제가 좀 상승할 것 같은 종목을, 게임 종목을 얘기했는데 공교롭게도 모바일 게임하고 게임 쪽이 테마 상위로 올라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특정 종목은 올랐을 뿐 모든 종목이 올라가지 못했지만 게임 종목이 강세를 보여주긴 했습니다. 그리고 또 강세인 게 있었죠. 메타버스나 이쪽인 종목들도 좀 강세인 게 있는데 오늘 소개드린 종목은 바로 요즘 아주 핫한 종목입니다. 위지윅스튜디오. 굉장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만원대에서 지금 거의 5만원대까지 갔으니까 불과 몇 개월 만에 5배가 올라간 종목입니다. 엄청납니다. 그런데 보시면 여기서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솟구치는 모습이 전고점을 뚫을 것 같다. 그래서 이번에 한번 달리는 말에 한번 올라타 보고 싶어서 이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거는 내려갈 때는 손절가를 무조건 해줘야 되고요. 손절가 없이 대응하면 위험한 종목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달리는 말에 한번 올라타 보겠습니다. 왜 올라타고 싶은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국인 비율이 점점 상승 추세입니다. 보통 이렇게 올라감에 따라 외국인 비중이 떨어지는데 그래서 많이 팔아먹죠. 팔아먹을 때는 절대 타선 안 되지만 지금 같이 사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전고점을 다시 한번 뚫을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한번 올라타보면 어떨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기관도 팔아먹지 않고 꾸준히 올라감에 따라 계속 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사주고 있고요. 그 뜻은 기관과 외국인이 함께 모은다면 충분히 여기를 전고점을 뚫으면서 강한 상승이 한번 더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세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최고가를 찍었을 때도 외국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죠. 여기 보시면 100억 넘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다가 좀 팔면서 좀 하락이 있다가 다시 한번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80억, 60억, 40억 이렇게 계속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이끌었죠. 거기다가 그 이끈 주역에는 또 연기금이 함께 도와줬습니다. 근데 이번에 연기금이 팔아먹지 않고 같이 연기금 외국인이 한번 다시 세게 한번 계속 사준다면 전고점을 충분히 51,000원이죠.
50,100원 지금 가까이 와 있습니다. 50,100원을 강하게 뚫으면서 이 타이밍에 좀 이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차트가랑 수급이 굉장히 좋은데 그 두 개만 보고는 또 매매할 수가 없으니까 또 첫 번째 또 어떤 일들이 있나, 최근 들어 11월 30일 기사입니다. 요즘 들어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뭔가 상승 전고점을 뚫기 위한 기사인 것 같기도 하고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메타버스가 굉장히 핫하죠. 컴투스와 교보문고와 메타버스 사업을 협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양해각서를 체결을 한 상태라고 25일날 했다고 합니다. 그게 첫 번째 뉴스이고요. 또 두 번째 뉴스 보겠습니다. 26일날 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정재, 정우성 설립한 아티스트 컴퍼니 측 지금 M&A 연내 협약이 지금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 특히 이정재님은 오징어 게임으로 굉장히 핫하죠. 그래서 스튜디오들 주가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이것도 굉장히 호재의 뉴스입니다. 보시면 여기 아티스트 컴퍼니와 아티스트 스튜디오, 이정재, 정우성 이렇게 대표는 지금 여기 위지윅 스튜디오랑 M&A 연내 마무리 협약을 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내쯤에 뭐 발표가 나올 때쯤에 최고점을 찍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뭐 그 발표가 나올 때쯤에서 좀 떨어질 수가 있는데 그때까지는 한 번 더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양사 이렇게 소속 아티스트들과 함께 메타버스, 뭐 NFT 이런 핫한 것들을 뭐 다양한 협업을 모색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좋은 이렇게 많은 이렇게 배우들도 있죠. 그래서 뭔가 게임회사 컴투스 그리고 위지윅스튜디오 거기다가 이렇게 아티스트 스튜디오와 이렇게 배우들이 함께 있으면은 뭔가 이렇게 종합 컨텐츠 이렇게 강력한 시너지 효과가 나올 것 같은 기대감이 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또 이정재 배우가 또 오징어 게임 2에 나올 것으로 이제 확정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징어 게임 2도 제작을 한다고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모멘텀도 좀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위지윅 스튜디오는 그 세계 최고 수준의 컴퓨터 그래픽, 시각, 특수효과 기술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승리호에서 특수효과 기술을 많이 담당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게 비춰집니다. 그리고 국내 최초로 월트 디즈니 공식 협력사로 선정이 됐죠. 그래서 이런 특수 기술이 메타버스를 쓰는데 나중에 좀 유용하지 않을까. 그리고 또한 이번에 바로 제작하는 굉장히 두 번째 기대작이 있죠. 바로 고요의 바다입니다. 고요의 바다도 지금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징어 게임이 굉장히 히트를 쳤죠. 그 다음에 지옥도 히트를 쳤죠. 그 다음 차기작으로 고요의 바다가 저는 또 엄청난 인기를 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또 정우성님이 또 배우 아님 제작사로 이렇게 들어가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 정우성이 계시는 이 제작사가 지금 M&A 위지윅스랑 위지윅 스튜디오랑 지금 M&A를 준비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같이 엮이면서 고요의 바다는 12월 24일 개봉입니다. 그래서 12월 24일까지도 또 약간 연말에 있을 M&A와 이 12월 24일 이 제작 이거 발표로 해서 상영되는 거랑 이게 다 엮여가지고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 이렇게 강력한 기사들과 연관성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고요. 아직 M&A 발표 소식과 그리고 고요의 바다도 또 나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런 이슈들과 함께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으면서 강한 상승을 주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이 있듯이 한번 올라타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올라탈 때 주의할 점은 낙마하면 위험하니까 손절가를 정확하게 잘 잡아주시고 위험하지 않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